기초 헬라어 일 열 번째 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십사 장 관계대명사 Relative Pronoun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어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죠. 영어 관계대명사에는 who, whom 이런 것들이 있죠. 사람을 지칭하는 관계대명사고, 또는 what, which 이런 것들은 사물을 지칭하는 관계대명사고요. That, whose 이런 것은 사람도 가리킬, 가리킬 수 있고 사물도 모두 지칭할 수 있는 그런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란 무엇인가? <clears throat> 이 두 절의 관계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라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The house that I built last year fell down. 여기서 uh, I built the house last year 라고 하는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작년에 그 집을 지었다. 그런데 그, 그 house를 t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로 받아서 이 다른 문장 the house fell down, 무너졌다, 집이 무너졌다 라고 하는 이 house와도 연결시켜 줍니다. 그래서 내가 작년에 지은 그 집이 무너졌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I built the house last year 그리고 the house fell down 이 두 문장을 연결해 주는 것이 바로 이 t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관계절, 어, relative clause, 관계대명사가 들어간 절 이런 것들을 관계절이라고 부르는데요. 관계절들의 예를 볼까요? 네, 여기 다 친 것들이 관계절입니다. Whoever believes in him, 누구든지란 말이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라는 뜻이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 <clears throat> sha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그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죠. 이것이 바로 관계절이죠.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whoever가 <clears throat> who believes in him 내 주어도 되고, 그 다음에 전체 문장의 주어도 되고, 네, 그런 이제 특별한 경우죠. 관계절에서의 주어도 되고, 그리고 이 전체 문장에서 이 전체 절, 관계절 자체가 주어가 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라고 하는 주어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관계절은 직접 목적어 역할도 하죠. I give you, 내가 너에게 준다. 뭘 준다. 전체 따라오는 관계절이 다 직접 목적어죠. What I have, 내가 가진 것을 너에게 준다라고 하는 이 직접 목적어가 되고 있죠. 이 관계절이.
때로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죠. 이 관계절이 We give Jesus praise in whom we believe. 예. In 하고 따라 나오는 전치사에 따라 나오는 전체가 지금 관계절인 것이죠. 우리가 믿는, 네, 믿는 예수님에게 우리는 찬양을 드립니다. 그런 말이죠. 이런 예들을 지금 봤죠. 이제 관계대명사의 형태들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형태. 관계대명사 형태를 언뜻 보시면 뭐와 같습니까? 네, 우리 일형, 일변화, 이변화 명사들의 어미와 거의 비슷하죠. 이 어미가 일 변화 때 어떻게 됐죠? 일, 아, 이 변화 때 오, 우, 오, 온, 오이, 온, 오이스, 우스. 일 변화 여성 때는 에, 에스, 에, 엔, 아이, 온, 아이스, 아스. 다 똑같죠. 중성일 때가 다릅니다. 그죠? <clears throat> 중성일 때는 on, 우오, on이었죠. on, 우오, on, 아, 온, 아이스, 아. 자, 이 관계대명사와 명사 어미의 두 가지 커다란 차이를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커다란 차이는 이 관계대명사는 전부 다 다 지금 <clears throat> 액센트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부 다 다 이 rough breathing mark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os가 아니고 어떻게 되죠? 호스가 되죠. 호스, 후, 호, 혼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자세히 보고 <clears throat> 여기에 액센트가 있는지 그다음에 특별히 이 거친 숨표가 있는지를 보고 이것이 관계대명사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있는 방법은 이 명사 어미와는 달리 관계대명사는 요 자체가 단어가 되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도 사실 이것이 관계대명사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명사는 이 어미만 서 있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호스, 후, 호, 혼, 호이, 혼, 호이스, 후스, 헤헤스, 헤헨, 하이혼, 하이사스, 호, 후, 호, 호, 하혼, 호이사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중 또 하나 커다란 차이는 이 rough breathing mark accent가 있다는 것이 첫 번째 차이였고, 두 번째 차이는 바로 이 중성 주격 단수와 대격 단수에서 on이 아니고 호가 됐다는 사실. 이것은 뭐와 또 같냐면은 아, 우리 관사의 변화와 같았죠. 그죠? 관사. 그죠? 관사는 어떻게 됐었죠? 호스, 투토, 톤. 그죠? 어, 호이톤, 토이스투스. 헤테스, 테텐, 하이톤, 타이스타스 이렇게 됐었고, 중성일 때 토, 투토, 토가 됐었죠. 그죠? 요 비슷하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타, 혼, 톤, 토이스타 이렇게 됐었죠.
자, 그래서 일, 이 변화 명사 어미를 다시 우리가 보면은 바로 이렇게 오, 오스, 온, 오이, 온, 오이수스, 에스, 엔 또는 아사, 엔, 그 다음에 I own, I sas, 이 중성에서 온, 오, 온, 아, 온, 오이사가 되는 반면 이 관사 변화에서 <clears throat> 호투토톤, 호이톤, 토이스투스, 헤테스테텐, 하이톤, 타이스타스, 중성에서 토, 투, 토, 토, 타톤, 토이스타 이렇게 됐었죠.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의 형태는 마치 어떤 면에서는 <clears throat> 일, 이 변화 명사 어미를 흡사하게 따라오고 있지만 이 중성 주격 단수와 대격 단수에서는 마치 그 관사의 모양을 따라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 자체가 지금 관계대명사로 쓰는 어, 언어, 단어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죠. Who라는 의미 또는 what, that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관계대명사죠. 속격일 때는 whose가 되겠죠. 그죠? Whose. 또 대격일 때는 whom이 되겠고요. 네. 여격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어, to whom 뭐 이렇게 되겠죠. 중성일 때는 to which 이렇게 되겠고요. 네. 다시 한번 우리 관계대명사를 한번 더 같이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os, hu, ho, hon, hoi, hon, hois, hus, he, hes, he, hen, hai, hon, hais, has, ho, hu, ho, ho, 하, hon, hois, 하. 관계대명사의 형태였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clears throat> 특징을 몇 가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는 성과 수는 선행사, antecedent라고 하는데 antecedent의 성과 수와 일치한다. 네, 격은 일치하지 않는다는 말을 여기서 지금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과 수, 남성, 이 선행사가 남성일 때는 관계대명사도 남성, 여성일 때는 관계대명사도 여성, 선행사가 중성일 때는 관계대명사도 중성. 수도 이 선행사가 <clears throat> 이 단수일 때는 관계대명사도 단수, 선행사가 복수일 때는 관계대명사도 복수가 된다는 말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Αποκάλυψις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ἓν ἔδωκεν αὐτῷ ὁ Θεός. The revelation of Jesus Christ which God gave to him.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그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네, 아포칼립시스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이것이 관계대명사죠. 헨, 네, 헨, 에도켄, 아우토, 호테오스. 여기서 이 헨, 지금 이 헨이 어떻게 될까요?
남성이니까 여성입니까? 중성입니까? 중성입니다. 왜냐하면 ἀποκαλύψες가 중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clears throat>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단수죠. 이 ἀποκαλύψες가 중성 단수 단어이기 때문에 이 관계대명사도 중성 단수가 돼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 ἀποκαλύψες는 지금 주격인데 이 ἕ는 대격입니다. 그 말은 격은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왜 주, 선행사는 주격인데 여기서는 대격이 됐는가? 왜냐하면 이 관계절 안에서 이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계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목적어가 되니까 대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격은 선행사의 격이나 전체 문장 내에서의 격과는 관계없이, 선행사는 지금 주격인데 여기서는 대격이 됐듯이 오직 관계절 내에서의 기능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 관계절 안에서는 이 격이 지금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대격이 돼야 되고, 네, 그래서 대격으로 나온다는 말입니다. 형용사는 그렇지 않죠. 형용사는 수식하는 명사와 성수 격이 모두 일치하지만 관계대명사는 그런 면에서 형용사와 다른 그런 어, 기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또 들어보죠. Ἰδοὺ ὁ ἀστὴρ ὃν εἶδον ἐν τῇ ἀνατολῇ. 네, 동쪽에서 그들이 본 별. 네, 보라, 그 별을 보라. 그죠? Behold the star that they had seen in the east. 동쪽에서 본 별을 보라. 그래서 이 선행사는 ἀστήρ죠, ἀστήρ. 그 별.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는 ὃ인데, ἀστήρ는 주격인데 이 ὃ는 지금 대격으로 나온 것이 이 위에 본 예와도 똑같은 거죠. 이 관계절 안에서, 관계절 안에서 이것이 바로 대격, 목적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동쪽에서 그들이 본, 그죠? 본 그 별이라고 하는 목적 역할, 대격이기 때문에 대격으로 지금 선행, 여기 관계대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성과 수는 일치하되, 예, 그러나 아, 우리 그 격은 일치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또 하나 예를 보면 ὁ Ἰησοῦς ἐλάλησεν ὅ ἐστιν δίκαιον. 예수님은 what is righteous, 올바른 것을 말씀하셨다. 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말씀하셨는데 뭐를 말씀하셨는가? 전체가 지금 이게 이 목적어가 관계절인 것이죠. What is right? 올바른 것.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목적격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대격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주격이 나왔습니다. 왜? 이 관계절 안에서는 이 주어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목적, 어, 아, 여기 대격이 아니라 주격으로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이제 단어를 몇 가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관계대명사 굉장히 좀 간단하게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ἀλήθεια, ἀλήθεια, 진리라고 하는 말이죠. ἀλήθεια, 진리. 그 다음에 εἰρήνη, εἰρήνη는 평화, εἰρήνη, 평화라고 하는 말입니다. 평화. 어, 이 평화라고 하는 말에서도 영어에서, 영어로 지금 사용된 그런 말들이 많이 있는데 영어에서 irenic이란 말을 많이 쓰죠. irenic이라고 말하는 형용사는 아주 좀 굉장히 좀 차분한, 평온한 그런 어떤 그 말투라든지 그런 demeanor를 가지고 있는 사람 irenic이라고 말을 쓰는데 그것이 바로 이 에이레네, 에이레네라고 하는 이, 이 헬라어 단어에서 나온 말인 것이죠. 그 다음에 ἐνώπιον, ἐνώπιον은 전치사로서 속격을 받습니다. 뒤에 따라오는 속격 목적어를 받는데 이전에, 뭐뭐 전에라고 하는 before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prior to, 뭐뭐 이전에라고 하는 것이죠. 그다음에 ἐπαγγελία, ἐπαγγελία는 약속. 성경에서 이 하나님께서 많은 약속을 주고 계시는데 그때 사용된 단어들이 바로 이 ἐπαγγελία입니다. ἐπαγγελία. 그다음에 ἑπτά, ἑπτά는 일곱이란 뜻, ἑπτά. δώδεκα 우리 배웠었죠. 열둘. ἑπτά는 일곱. 여기 rough reading mark가 있으니까 ἑπτά가 되겠죠. επτά가 아니라. Θρόνος. θρόνος는 왕권 왕자인데 여기서 나온 영어 단어가 뭔지 아시겠죠? Throne, 그죠? T H R O N E, throne. Throne이라고 하는 말은 이 θρόνος라고 하는 헬라어에서 바로 따왔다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영어도 그렇고 우리나라 말도 그렇고 헬라어에서 사실은 이 헬라어도 예루살렘, 그죠? 예루살렘 이 헬라어도 히브리어에서 transliteration이라는 말을 쓰죠. 네, transliterate, 발음 나는 대로 표기한 것이죠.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그리고 또 이 영어로 또 우리나라 말로 고유명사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대로 발음 나는 대로 다 각 나라 언어로 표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κατά, κατά의 가로치고 안에 들어있는 것은 우리가 그전에도 여러 번 본 적이 있는 것처럼 뒤에 따라 나오는 명사가 모음으로 시작하면 알파가 drop돼서 κατά고 여기 생략부 apostrophe가 들어가고, 근데 그, 그 모음이 rough breathing mark가 거친 숨표가 있게 되면은 이 타우가 또 세타로 바뀐다는 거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apostrophe. 네, κατά는 다양한 의미를 가진 전치사로서 이 속격 뒤에 따라 나오는 명사가 속격일 때는 뭐뭐 아래라는 의미도 있고 또 against, 뭐뭐에 대항해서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요. 대격일 때는 뭐뭐 동안, according to, 뭐뭐에 따라서라고 하는 의미도 있게 됩니다. 주로 이제 뭐뭐에 대격일 때는 뭐뭐 따라서, 속격일 때는 이 둘 다, 뭐, 아, 뭐뭐 아래 또는 뭐뭐에 대항해서 둘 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데 이것은 이제 아래에서부터인지 대항해서인지는 문, 문맥을 보고 그 의미를 결정을 해야 되겠죠. κεφαλή, κεφαλή는 머리, 머리라고 하는 그런 어, 단어입니다. 여기 영어 나온 영어 단어들 중에서 또 κεφαλή에서 영어로 넘겨와서 cephalus라고 하는 이 K를 C로 표기하면서 발음이 틀려졌죠. cephalus라고 하는. 그래서 hydrocephalus 하면은 뇌수종, 머리에 두, 두뇌에 물이 차는, 그래서 손상되는 그런 병을 hydrocephalus라고 cephalus라고 부르죠. ὁδός, ὁδός는 길, 네, road 그런 말이죠. ὁδός. 그리고 여기 우리 관계대명사 배운 거 ὡς, ἡ, ὁ, 남성, 여성, 중성 나왔고요. ὅτε, ὅτε는 when 그런 뜻입니다. 뭐뭐 할 때. 자, 이 ὅτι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엡실론으로 끝나지 않고 이오타로 끝나는 ὅτι라고 하는 것이었는데 그 ὅτι는 어, because 또는 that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죠. That. 그런데 ὅτε 엡실론으로 끝나면 완전히 다르죠. When이라고 하는 의미가 생기게 되니까요. οὕτως, οὕτος는 thus, 영어로는 thus, 이렇게, 이와 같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죠. πλοῖον, πλοῖον은 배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πλοῖον, 배. 그다음에 ρῆμα, ρῆμα도 우리나라 말에도 뭐 로고스를 많이 쓰듯이 레마도 많이 쓰는 단어인데 말, 말씀 뭐 그런 뜻이죠. 영어 rhetoric, rhetoric이라고 하는 말도 여기와 관련된, 이 단어 관련된 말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 다음에 τε, 테는 그리고 그래서 και와 비슷한 의미지만 και보다는 좀 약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다. 그래서 때로는 번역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Care, care는 hand나 finger 또는 arm까지도 가리키는 것이 care, care라고 하는 단어죠. 그 다음에 ψυχή, ψυχή는 영혼, 삶, 자, 뭐, 뭐, ψυχή라고 하는 단어도 우리가 이미 많이 본 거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영혼, soul 또는 life, 그렇죠? 내 영혼아 라고 이제 부를 때 그 ψυχή라고 하는 말이 나오고 또는 life, 삶, 네.
모든 것을 다 얻고도 그 삶을 잃게 되면 무슨 의미가 있는가라고 할 때 사용되는 ψυχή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ψυχή죠, ψυχή. 네. 영어, 여기서 나온 영어 단어가 psychology, 그죠? 심리학, 그죠? 영혼에 관한 연구 그런 말이죠. 영어에서는 P가 먼저 시작하고 P S Y C H O L O G, psychology. 그래서 P가 묵음이 돼서 발음이 안 되지만 헬라에서는 묵음이 없기 때문에 ψυχή 이렇게 ps 발음이 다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